최근 들어 물가 오름세가 심상치 않다는 기사를 많이 접하곤 합니다. 실제 식당에서 밥을 사 먹는 경우가 많은 직장인들이나 시장에 다니는 가정주부들은 과거에 비해 물가가 크게 올랐다는 것을 체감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물가는 왜 오르고 안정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물가가 오르는 이유는 크게 수요 측 요인과 공급 측 요인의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수요 측 요인에 의한 물가 상승은 임금이나 사업소득과 같은 가계소득이 증가하거나 주가가 상승한다든지 해서 생기는 재산가치의 상승 등 때문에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늘리게 됨으로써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처럼 사람들이나 기업들의 씀씀이가 커져서 물가가 오를 경우에는 정책당국들은 재정지출을 억제하거나 이자율을 올리는 노력을 통해 수요를 억제하려는 조치를 취하곤 합니다. 공급 측 요인에 의한 물가 상승은 최근 몇 년간 우리 경제가 계속 경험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국제 원유 가격이 상승한다거나 농축수산물이 어떤 이유로 출하가 부진해져서 상품과 서비스의 공급이 부족해지거나 공급 원가가 크게 상승했을 때 주로 발생합니다. 공급 측 애로에 의한 물가가 상승할 경우 이에 대응한 적절한 대응은 아직 여전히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충격은 일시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편 물가 상승은 사람들이 장래의 인플레이션에 대해 예상하는 수준에 의해서도 좌우됩니다. 이를 기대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중요한 이유는 기업이 가격을 결정할 때나 근로자가 임금 인상을 요구할 때 현재의 물가 상승률보다는 앞으로의 물가 상황에 더욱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임금 인상과 가격 결정이 기대 인플레이션에 크게 좌우되는 만큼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높은 물가 상승률이 장기적으로 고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의 물가 불안은 많은 부분 공급 측면에서 비롯된 바가 큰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정책당국의 물가 안정을 위한 개별적인 대응 노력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요 측면의 압력이 그리 크지 않은 상황에서 일시적일 수 있는 공급 충격이 오래도록 지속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기대 인플레이션의 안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